중년의 체온 일 도가 내 몸을 살린다. 일본의 탕치, 한국의 찜질, 핀란드의 사우나, 그리고 집에서의 기적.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활기찬 인생 이막을 응원하는 건강 멘토, 활력 있는 시니어 채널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아침에 이불 밖으로 나오기가 참 싫으시죠? 몸은 찌뿌둥하고 손발은 차갑고 소화도 예전 같지 않고요. 여러분, 혹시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뚝 떨어지고 반대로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은 무려 오 배나 강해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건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시스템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의학적 사실입니다. 우리 몸의 효소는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일 때 가장 활발하게 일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특히 중년이 넘어가면서 우리 몸의 보일러가 점점 식어간다는 겁니다. 엔진이 식으면 차가 잘 안 나가듯 사람 몸도 체온이 낮아지면 여기저기 고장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어가는 내 몸의 엔진을 다시 뜨겁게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방법. 가까운 장수 국가 일본의 탕치 문화부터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찜질방, 저 멀리 핀란드의 사우나, 그리고 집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비법까지 아주 상세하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웃나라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장수 국가 일본, 그들의 건강 비결을 파헤치기 위해 많은 학자가 연구를 했는데요. 아주 독특하고도 강력한 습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입욕을 밥 먹듯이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나 목욕탕 다녀올게 하면 때를 밀거나 씻으러 가는 개념이 강하잖아요. 그런데 일본 사람들에게 오 퍼센트, 즉 목욕은 개념이 완전히 다릅니다. 몸을 씻는 건 탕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다 끝내고요. 탕에 들어가는 행위 자체를 오늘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내일을 살아갈 에너지를 충전하는 의식처럼 아주 경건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문화가 어디서 왔느냐? 바로 탕치라는 역사 깊은 전통에서 왔습니다. 옛날 일본의 무사들이 전쟁터에서 상처를 입거나 농부들이 농사일로 골병이 들면 약을 먹는 대신 온천 마을에 찾아갔습니다. 거기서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머물면서 하루에 서너 번씩 온천물에 몸을 담그며 병을 고쳤죠. 이게 바로 탕으로 치료한다는 뜻의 탕치입니다. 이 전통이 현대에 와서는 매일 밤 집에서 즐기는 따뜻한 입욕으로 생활화된 겁니다. 실제로 일본 오사카 대학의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매일 욕조에 몸을 담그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팔 퍼센트, 뇌졸중 위험은 이십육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매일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혈관 질환 예방주사를 맞는 셈이죠. 그렇다면 왜 온천이나 목욕이 이렇게 몸에 좋은 걸까요? 단순히 따뜻해서일까요? 여기엔 수화물 누름이라는 놀라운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욕조에 물을 가득 받아놓고 목까지 푹 잠기면 어떻게 되나요? 물의 무게가 우리 몸 전체를 꾹꾹 누르게 됩니다. 마치 전신에 아주 짱짱한 압박 스타킹을 신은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실제로 이때 재보면 복부 둘레가 평소보다 일에서 이 인치 줄어들 정도로 압력을 받습니다. 이 압력이 아주 중요한 일을 합니다. 중력 때문에 하루 종일 다리와 발에 쏠려있던 혈액을 물의 힘으로 쥐어짜서 심장으로 펑펑 쏘아 올려주는 겁니다. 심장 입장에서는 자기가 펌프질을 세게 안 해도 피가 술술 올라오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래서 입욕을 심장이 쉬는 휴식 시간 혹은 누워서 하는 혈관 운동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무릎이 아파서 걷기 운동하기 힘든 시니어분들에게 이보다 더 편하고 좋은 혈액순환 운동은 없는 셈이죠. 아니, 근데 우리 집엔 욕조도 없고 매일 물 받기도 수도세 걱정되는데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겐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K 찜질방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일본이 물의 힘을 빌린다면 우리 한국은 흙과 돌 그리고 불의 힘을 빌립니다. 우리는 뜨끈한 아랫목에 몸을 지지는 온돌 디엔에이가 있잖아요. 찜질방의 황토방, 소금방, 참숯가마가 바로 그 원리인데요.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원적외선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 열입니다. 난로의 열은 피부 겉만 뜨겁게 해서 따갑게 느껴지죠. 하지만 황토나 숯에서 나오는 원적외선은 빛의 파장으로 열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피부를 뚫고 몸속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깊숙이까지 열이 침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피부 껍데기만 데우는 게 아니라 내장기관, 위장, 간, 오장육부 깊은 곳을 직접 흔들어서 데운다는 겁니다. 세포를 일 분에 이천 번 이상 미세하게 흔들어주는 공명현상을 일으키는데요. 이렇게 몸 안쪽부터 열이 나니까 속에 쌓여있던 노폐물과 중금속, 독소가 땀과 함께 쫙 배출되는 거죠. 우리가 뜨거운 찜질방에 들어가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아, 시원하다 라고 말하는 이유, 바로 이 속이 풀리는 느낌 때문입니다. 자, 이번엔 비행기를 타고 저 멀리 북유럽 핀란드로 가볼까요? 요즘 한국 아파트 커뮤니티나 고급 스파에서도 많이 보이는 핀란드식 사우나입니다. 핀란드에는 인구가 오백오십만 명인데 사우나가 삼백만 개나 있다고 합니다. 거의 두 명당 하나꼴로 사우나가 있는 말 그대로 사우나에 미친 나라죠. 핀란드 사우나의 가장 큰 특징은 달궈진 돌에 물을 뿌려서 치익하고 뜨거운 수증기를 만드는 겁니다. 이걸 핀란드 말로 뢰울루라고 하는데요. 사우나의 영혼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뜨거운 증기를 쐬면 우리 몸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심장을 빨리 뛰게 만듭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마치 백 미터 달리기를 한 것처럼 심박수가 올라갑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가 나옵니다. 중년 이후 가장 두려운 질병, 암보다 무섭다는 치매입니다. 핀란드 동부 대학에서 이천 명이 넘는 중년 남성을 이십 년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우나를 주 사 회 이상 즐기는 사람은 주 일 회 하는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육십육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혈액순환을 빠르게 해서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을 펑펑 공급해주고 뇌신경을 보호하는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라네요. 뇌 건강, 치매 예방을 위해서라도 사우나 가까이 하셔야겠죠? 다 좋은데 매일 온천 가고 찜질방 가기엔 시간도 없고 돈도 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반신욕입니다. 반신욕은 욕조에 물을 가득 채우는 게 아닙니다. 명치 아래, 즉 배꼽 정도까지만 따뜻한 물에 담그는 겁니다. 양팔도 물 밖으로 빼고요. 이게 왜 전신욕보다 더 좋을 때가 있을까요? 한의학의 황금률, 두한조결 들어보셨죠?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해야 병이 없다는 뜻입니다. 반신욕을 하면 하체는 뜨겁고 물 밖에 나온 상체는 시원하죠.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우리 몸속의 혈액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아래에서 위로 아주 빠르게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대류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온몸의 피가 쌩쌩 돌면서 몸속의 냉기를 몰아냅니다. 무엇보다 심장이 물 밖에 나와 있으니까 수압으로 인한 부담을 주지 않아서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이 약하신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정리해봅시다. 일본의 온천, 한국의 찜질방, 핀란드의 사우나, 그리고 집에서의 반신욕. 나라마다 방법은 다 다르지만 이 모든 것이 노리는 효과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내 몸속에 열충격 단백질을 만드는 겁니다. 이름이 좀 무시무시하죠? 열을 받으면 충격을 받아서 생긴다고 해서 붙은 이름인데 사실은 내 몸의 일일구 구조대 혹은 세포 수리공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평소보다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높게 유지될 때 이 수리공들이 잠에서 깨어납니다. 깨어나서 뭘 하느냐? 늙고 병든 세포를 찾아가서 고쳐주고 관절염 통증을 줄여주는 엔돌핀을 돌게 하고 암세포와 싸우는 면역세포를 강하게 훈련시킵니다. 결국 우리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으어 좋다 하고 있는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내 몸 스스로가 나를 치료하는 재생의 시간인 셈입니다. 이 효과는 목욕 후 이 일에서 삼 일간 지속된다고 하니 일주일에 두세 번만 해도 충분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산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 목욕과 찜질도 지켜야 할 골든타임과 규칙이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십오 분의 미학을 지키세요. 본전 뽑아야지 하고 삼십 분, 한 시간 억지로 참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피가 끈적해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고 아, 개운하다 싶을 때 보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가 딱 좋습니다. 둘째, 물 한 잔은 생명수입니다. 땀을 흘리면 수분이 빠져나가서 혈전피떡이 생길 위험이 있어요. 찜질방 가시면 식혜 많이 드시죠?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물 한 잔, 나오고 나서 또 한 잔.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셋째, 슬로우하게 움직이세요. 특히 뜨거운 탕에서 나오거나 찜질방에서 일어날 때 벌떡 일어나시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확 풀려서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핀란드 사람들처럼 갑자기 찬물에 뛰어드는 건 우리 시니어들에겐 위험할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식혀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비싼 약이나 특별한 운동도 좋지만 가장 쉬운 방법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오늘 저녁 당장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보세요. 아니면 이번 주말 친구들과 가까운 찜질방에서 수다도 떨고 땀도 빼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올린 그 따뜻한 체온 일 도가 다가올 십 년, 이십 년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되어줄 겁니다. 몸이 따뜻해야 마음도 따뜻해지고 인생도 따뜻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뜨끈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몸도 마음도 훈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